2026년 1월 새해의 태양이 떠올랐지만 이곳 중고차 매매단지에 내려앉은 공기는 그 어느 때보다 차갑고 무겁습니다. 입김이 절로 나오는 영하의 날씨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저는 지금 수도권 최대 규모라고 불리는 자동차 매매단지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카메라 렌즈를 통해 보이는 저 끝없는 자동차의 행렬이 느껴지시나요? 마치 거대한 바다처럼 펼쳐진 이 주차장에는 빈자리를 단 한 곳도 찾을 수 없을 만큼 수천 수만 대의 자동차가 빽빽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광택 작업을 막 끝내고 전시장에 올라온 검은색 그랜저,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흰색 제네시스, 그리고 위엄을 자랑하는 벤츠와 BMW까지 겉으로 보기에는 물량이 넘쳐나는 풍요로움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이곳의 적막은 기이할 정도입니다. 평소라면 호객하는 딜러들의 우렁찬 목소리, 시동을 걸어보는 엔진 소리, 좋은 차를 고르기 위해 가족끼리 상의하는 웅성거림으로 시끌벅적해야 할 이곳이 지금은 바람소리만 들릴 정도로 고요합니다. 화려하게 닦여진 차들은 주인을 잃은 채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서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곳 상인들은 이 풍경을 두고 자조 섞인 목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전시장이 아닙니다. 거대한 자동차들의 무덤입니다. 우리는 2025년의 긴 터널을 지나 2026년 현재 대한민국 중고차 시장이 겪고 있는 유례없는 한파와 구조적인 지각 변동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단순히 경기가 안 좋다, 차가 안 팔린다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수 시장의 붕괴, 그리고 그 빈자리를 채우는 수출 시장의 기형적 성장, 딜러와 소비자가 겪고 있는 금융의 공포까지 꽉 막힌 주차장과 텅 빈 사무실 사이에서 벌어지는 중고차 시장의 24시를 낱낱이 기록합니다. 먼저 우리가 지나온 시간을 잠시 되돌려 볼까요? 불과 3에서 4년 전 코로나 팬데믹 시절을 기억하실 겁니다. 반도체 수급난으로 신차를 계약하면 1년, 길게는 2년을 기다려야 했던 그 시절 말입니다. 당시는 오늘 사는 차가 가장 싸다는 말이 진리처럼 통했습니다. 신차급 중고차 가격이 신차 가격을 뛰어넘는 가격 역전 현상까지 벌어졌으니까요. 딜러들은 차를 매입해 오기만 하면 웃돈을 붙여 팔 수 있었고 소비자들은 웃돈을 주고서라도 당장 탈차를 구했습니다. 그야말로 중고차 시장의 황금기였습니다. 하지만 그 뜨거웠던 열기가 식고 거품이 꺼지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2025년부터 본격화된 고금리 기조의 장기화 그리고 실물 경기 침체는 이 시장을 가장 약한 고리부터 무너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단지에서 15년째 상사를 운영하고 계신 김 대표님을 만나봤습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인 그분의 표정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두웠습니다. 김 대표님은 인터뷰에서 IMF 때도 금융위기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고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예전 같으면 주말에 20팀, 30팀씩 손님을 맞이하느라 점심 먹을 시간도 없었지만 지금은 일주일 내내 사무실 전화기가 울리지 않는 날도 허다하다고 합니다. 그가 조심스럽게 보여준 12월 판매 장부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 달 동안 판매한 차는 단 2대. 그것도 마진을 거의 남기지 않고 본전치기로 넘긴 것들이었습니다. 사무실 임대료와 직원 월급을 주고 나면 오히려 마이너스인 상황. 이것이 2026년 1월 중고차 딜러들이 마주한 잔인한 현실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가장 높고 단단한 장벽은 바로 금리입니다. 여러분, 중고차를 구매할 때 전액 현금 3천만 원, 5천만 원을 들고 오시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열에 7, 8분 할부 금융을 이용합니다. 그런데 2025년을 기점으로 자동차 할부 금리가 소비자들이 감당하기 힘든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과거 저금리 시절 우리는 3%에서 4%대 할부 금리에 익숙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신용점수가 900점 이상인 1등급 우량 고객이라도 5%에서 6%대 금리를 적용받기 쉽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직장인이나 신용등급이 평범한 분들은 이 1금융권 대출이 막히는 순간 이 금융권 캐피탈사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때 금리는 단숨에 두 자릿수로 뜁니다. 12%, 15%. 조건이 조금만 안 좋아도 법정 최고 금리에 육박하는 19.9%까지 제시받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볼까요? 3천만 원짜리 중형 세단을 사면서 60개월 전액 할부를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금리가 15%라고 하면 5년 동안 내야 할 이자만 무려 1200만 원이 넘습니다. 차값의 3분의 1이 넘는 돈을 허공에 날리는 셈입니다. 매달 내야 하는 할부금만 70만 원이 훌쩍 넘어가죠. 여기에 기름값, 보험료, 세금까지 더하면 차 한 대 유지하는데 월 100만 원 이상이 깨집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상황에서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고 구매를 포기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경제적 선택입니다. 현장에서 만난 한 30대 예비 구매자는 상담을 받다가 발길을 돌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차는 필요한데 이 금리를 보고 나니 도저히 엄두가 안 납니다. 그냥 지금 타던 낡은 차를 고쳐서 2년만 더 타보려고요. 이것이 바로 현재 중고차 시장을 짓누르고 있는 수요 실종의 핵심 원인입니다. 하지만 소비자만 힘든 것이 아닙니다. 사실 지금 가장 피가 마르는 건 이 수많은 차를 떠안고 있는 딜러들입니다. 여러분은 딜러들이 이 차들을 다 자기 돈으로 사온다고 생각하시나요?
중고차 딜러들은 대부분 재고 금융, 업계 용어로 재고 파이낸싱을 이용해 차를 매입합니다. 캐피탈사에서 돈을 빌려 차를 사오고 차가 팔리면 원금과 이자를 갚는 구조죠. 문제는 차가 안 팔린다는 데서 시작됩니다. 과거에는 인기 차종의 경우 매입 후 한 달 이내에 판매되는 것이 정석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회전율이 뚝 떨어졌습니다. 3개월, 6개월은 기본이고 해를 넘겨 1년 이상 주차장에 서 있는 장기 재고가 쌓여만 갑니다. 재고 기간이 길어진다는 건 딜러가 감당해야 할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뜻입니다. 보통 재고 금융은 초기 3에서 6개월 정도만 만기를 줍니다. 이 기간 안에 못 팔면 연장 수수료를 내고 대출을 연장해야 하는데 이 수수료와 이자가 살인적입니다. 현장에서 만난 30대 딜러 박 실장님의 이야기는 절박했습니다. 매달 나가는 주차비에 상사 운영비, 거기에 재고 금융이자까지 합치면 차 한 대 팔아 남는 수익보다 유지비가 더 듭니다. 숨만 쉬어도 적자인 상황이 1년 넘게 지속되고 있어요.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주변에 같이 일하던 동료 10명 중 3명은 이미 그만두고 배달 일을 하거나 건설 현장으로 갔습니다. 버티다 못해 야반도주했다는 소문도 들려요. 실제로 작년 하반기에만 수도권 주요 매매단지에서 문을 닫거나 휴업한 상사가 전체의 20%에 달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팔리지 않고 쌓여가는 이 수많은 재고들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는 2026년 중고차 시장의 또 다른 슬픈 자화상, 바로 수출 시장의 기형적 급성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내수 시장에서 한국 사람들에게 선택받지 못한 차들이 이제 배를 타고 해외로 떠밀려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구석진 곳, 성능 점검장 쪽으로 발걸음을 옮겨보니 낯선 풍경이 펼쳐집니다. 한국인 딜러보다 외국인들이 더 많이 보입니다. 요르단, 리비아, 이집트, 러시아, 중앙아시아, 키르기스스탄 등지에서 온 바이어들입니다. 그들은 한 손에는 스마트폰을, 한 손에는 도막 측정기를 들고 능숙하게 차 상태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중고차 수출이라 하면 연식이 10년, 15년 되어 폐차하기 직전에 낡은 차들이나 주행거리가 30만, 40만 킬로미터를 넘긴 차들이 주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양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수출 선적장 앞에는 멀쩡한 2022년식 쏘렌토, 2023년식 아반떼, 그랜저, 심지어 썬루프와 풀옵션을 갖춘 신차급 매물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내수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아야 할 A급 매물들이 수출 컨테이너에 실리고 있는 겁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내수 시장에서는 고금리와 경기 침체로 인해 이 차를 제값 주고 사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딜러 입장에서는 내수 소매로 팔아야 마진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높은 재고 금융이자를 매달 내면서 언제 나타날지 모를 손님을 하염없이 기다리느니 차라리 마진을 포기하거나 수십만 원 손해를 보더라도 수출업체에 현금을 받고 넘기는 손절을 택하는 것입니다.
자금 회전이라도 시켜야 부도를 막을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2025년 중고차 수출액은 전년 대비 80% 이상 급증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전체 자동차 수출 실적에서 중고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2배 가까이 늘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한국의 상태 좋은 차들이 헐값에 해외로 다 빠져나가는 국부 유출 아니냐는 우려 섞인 시선도 있습니다. 하지만 딜러들에게는 이것이 생존을 위한 유일한 비상구입니다. 지금 중고차 단지는 내수 판매장이라기보다 전 세계로 차를 공급하는 거대한 수출 전진기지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좋은 차들이 한국 도로가 아닌 중동의 사막이나 러시아의 눈길을 달리게 되는 비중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셈입니다. 차종별 상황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시장의 양극화는 더욱 잔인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건 역시 대형 세단과 고가 수입차 라인입니다. 한때 카푸어, 영끌이라는 단어가 유행하던 시절 2030 세대가 무리해서 샀던 벤츠 E클래스, BMW 5 시리즈, 제네시스 G80 같은 차들이 시장에 매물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받아줄 수요층은 얇아졌습니다. 유지비 부담이 크고 할부 이자가 비싼 고가 차량은 시세 하락폭이 무서울 정도입니다. 딜러들은 대형차는 가져오는 순간부터 손해라며 매입 자체를 꺼리기도 합니다. 반면 경차나 10년 안팎의 연식을 가진 500만 원에서 1000만 원대 중저가 차량들은 그나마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레이 모닝, 스파크 같은 경차나 아반떼, 소나타 구형 모델들은 생계형 또는 출퇴근용으로 꾸준히 수요가 있습니다. 불황일수록 폼보다는 실속을, 과시보다는 생존을 택하는 소비 심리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거래량 자체는 예전 호황기의 70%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중고시장은 패닉 그 자체입니다. 전기차는 오늘이 제일 비싸다라는 말이 딜러들 사이에 격언이 되었을 정도입니다. 배터리 효율 문제, 충전 인프라의 불편함, 화재에 대한 불안감, 여기에 매년 줄어드는 보조금 정책과 테슬라발 신차 가격 인하 전쟁까지 겹치면서 감가상각이 무시무시합니다. 실제로 출시된 지 1년밖에 안 된 고가 전기차가 신차 가격의 30%에서 심하면 40% 가까이 빠져도 주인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전기차 차주들은 차를 팔고 싶어도 딜러들이 매입을 안 해준다며 발을 동동 구르고, 딜러들은 가져와 봐야 애물단지라며 손사래를 칩니다. 친환경차 시대로 가는 과도기에서 중고차 시장이 겪는 성장통이라기엔 그 고통의 크기가 너무나 큽니다. 소비자들의 심리 변화도 뚜렷합니다.
2025년과 2026년을 관통하는 소비 트렌드는 요노라고 하죠. You only need one. 꼭 필요한 것만 사고 불필요한 소비는 극도로 줄이는 것. 자동차는 이제 나를 표현하는 과시의 수단이 아니라 철저한 이동 수단으로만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 타는 차 고쳐서 5년 더 타자, 새 차 살 돈으로 대출 갚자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중고차 시장으로 유입되어야 할 교체 수요가 꽉 막혀버린 것입니다. 정비소들은 때 아닌 호황을 누리기도 합니다. 차를 바꾸는 대신 수백만 원 두 번을 들여서라도 엔진을 수리하고 미션을 고쳐 타겠다는 사람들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야심차게 중고차 시장에 진출했던 대기업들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차 등 제조사가 직접 인증 중고차를 팔겠다고 나섰을 때만 해도 시장이 정화되고 활성화될 거란 기대가 컸습니다. 대기업이 하면 다르겠지라는 믿음이 있었죠. 하지만 아무리 품질이 보증된다 한들 높은 가격과 고금리의 벽 앞에선 대기업도 속수무책입니다. 인증 중고차는 일반 매물보다 가격이 비쌉니다. 가뜩이나 주머니 사정이 어려운 소비자들에게 품질만으로 어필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높은 운영 비용과 마케팅 비용 탓에 대기업 인증 중고차 사업부조차 수익성 악화에 시달리고 있다는 분석이 업계 관계자들을 통해 흘러나옵니다. 중고차 시장의 침체는 단순히 딜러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거대한 자동차 애프터마켓 생태계 전체의 위기로 번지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차가 팔려야 일감이 생기는 광택집 사장님은 하루에 차 한 대 닦기도 힘들다며 먼 산을 바라보셨고, 성능 점검장 직원은 검사 대기줄이 사라진 지 오래라며 씁쓸해했습니다. 썬팅 업체, 블랙박스 장착점, 그리고 탁송 기사님들까지 차 한 대가 거래될 때마다 파생되는 수많은 일자리가 함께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산업에 얽혀있는 수만 명의 가장들이 생계의 위기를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현장의 상인들은 정부의 대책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취등록세 한시적 감면이나 중고차 구매 금리 지원 같은 부양책이 없으면 중고차 생태계의 뿌리가 흔들릴 수 있다는 위기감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부 입장에서도 세수 부족과 가계부채 관리가 시급한 상황이라 뚜렷한 해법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광활한 주차장을 둘러봅니다. 빽빽하게 주차된 저 수천 대의 자동차들은 누군가에게는 성공의 상징이었고 누군가에게는 가족과의 추억을 만들어주던 소중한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주인을 찾지 못한 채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서 먼지만 뒤집어쓰고 멈춰 있습니다. 2026년 1월 이곳 중고차 매매단지는 단순히 차를 사고 파는 시장을 넘어 우리 실물 경제가 얼마나 차갑게 식어버렸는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온도계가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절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경제는 사이클이고 언젠가는 다시 봄이 올 것입니다. 2025년 말 거래량이 바닥을 찍고 아주 미세하게나마 반등의 기미를 보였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수출 시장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며 최악의 상황은 막아주고 있다는 긍정적인 해석도 가능합니다. 버티는 자가 이기는 것이다 라는 어느 노장 딜러의 말처럼 혹독한 겨울을 견뎌낸 딜러들과 합리적인 소비자들이 만나 다시 시장에 활기가 돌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 봄이 오기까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딜러가 업계를 떠나야 할지, 얼마나 많은 소비자가 고금리의 고통 속에서 차 구매를 포기해야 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꽉 찬 주차장과 텅 빈 사무실, 내수보다 수출이 더 활발한 기이한 구조, 이 부조화가 해소되지 않는 한 2026년 대한민국 경제의 엔진도 시원하게 다시 돌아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차, 그리고 여러분의 경제 상황은 안녕하신가요? 혹시 차를 팔거나 사려고 계획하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이 체감하는 현장의 분위기는 어떤지 댓글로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어려운 시기 모두가 현명한 선택으로 이 파고를 넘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